안녕하세요, 남양현우입니다.
아, 김오지?
앙, 내가 크로우.
아, 너 크로우였구나.
제이케이하고 도니도니하고 같이 합니다. 그럼 가보도록 하죠. 기모찌!
아, 김오지?
잠깐만. 야, 얼른 바꿔라, 캐릭터.
아, 김오지? 야, 나도 프랭크 할게.
얼른 캐릭터 바꿔라.
나 프랭크 할게.
나 프랭크인데?
얼른 게임, 얼른 캐릭터 바꿔라.
아, 진짜.
얼른 캐릭터 바꿔라.
아, 로사.
아, 내가 로사 할게. 네가 프랭크 해.
나 죽여버릴까?
아, 나 왜 나갔지?
너 왜 나가?
미안해. 죄송합니다.
보자마자 싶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나는 뭐 할까?
한대 치고 싶다.
닌 그냥 콜트해.
난 뭐 할까?
아니야, 아니야. 너, 너 타라, 타라.
타라, 타라.
음, 나 타라 못해.
타라가.
전 참고로 타라가 있지만 타라를 존나 못합니다.
아, 근데. 야, 너 게임을 못해.
도니도니님 지금 팩토 꽂았고요.
팩트. 이것은 팩트.
돈이 돈이야. 존칭하는 게 좋을 거야.
어.
왜냐면 너가 또 그 말을 꺼낸다면 너의 귀는 썩게 될 거야.
어, 저, 저, 저. 어,
나 공 가지고 있어. 날 보호해.
야, 나한테 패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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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.
패스.
나 보호해라.
이 새끼 지금 여기 있어.
오케이.
어, 이거 빠졌네, 근데.
날 보호해. 공격기 안 써. 얘 뭐야? 아니, 나 공격기 썼는데?
야야야, 쟤 막아야 돼. 쟤 막아야 돼. 프랭크 얼른 막아. 나 렉 걸려 엄청.
뭐하냐, 너 왜 거기. 어!
오!
지렸다. 야, 잠깐만, 동진도.
지리고 오지고 지리고 레리고 에사고 섞이고. 내가 죽일게!
잘했어. 죽이기 전에 죽여야 돼.
난 죽었지?
저런.
야, 타라, 타라. 궁극기 모아, 궁극기 모아. 궁극기 모아, 궁극기 모아.
아하하하이 하이. 할까 말까. 야, 이거 그거 너 부르지 마. 이거 그것도 제작 저작권이야.
저작권 걸리냐?
그것도 그것도 저작권이야. 모든 노래를 부르지 마.
왜, 뭐가, 아, 왜.
그것도 저작권이야.
아니, 왜 거의 다 저작권이야?
노래가 다 저작권 아니야?
<laughs> 맞아, 다 따라 부르는 거잖아. 너희들이 만든 것도 아니고 뭔.
어? 그래, 그냥, 그냥 유튜브, 그냥 유튜브 쳐보면 되지.
그거는 땡땡왕, 그거는 땡땡왕이 만들었잖아.
아, 야, 이게 또 맞아?
땡땡왕. 에? 내가 죽일게!
아, 너무한 거 아니야? 죽었어? 잘했어.
아니, 왜 쟤하고 나랑 계속 둘이.
아, 먼저? 야, 지금 막아야 돼. 셀리증 막아야 돼.
셜리직!
셀리증?
아! 이쪽으로 보내 보내봐!
콜트 막고.
아, 그리고 여기에서 어?
콜트 한 번 더!
빼기.
패스!
만약에 내가 여기에서 만약에
빼기.
빼기. 아, 나 지렸다, 진짜.
이게 인정?
아, 무슨 소리야.
인정?
야, 근데 돈이 돈이야.
어?
근데 너 여기에서 모티스 쓰면 되잖아.
돈이 돈이 레벨이 너무
모티스 레벨이 너무 낮아.
아, 그래?
낮으면 안 돼.
아, 살려줘.
모티스는
피가 너무 없어.
난 여기에 숨어
키가 너무 없어.
아니, 공 내놔!
있어야지.
현우야.
공?
현우야, 공조 공. 공조 공조.
자였다.
아, 근데 어차피 이겼는데 뭐.
패스 패스.
한번 패스로 그냥 밀어주고.
아,
야, 쟤네들 뭐야?
야 지금 살아 살아.
십구 상태에서 계속 레벨이 계속 올라오네.
그래도 너 혼자 있는 거잖아.
어.
자, 상자깡 대형 나왔죠? 대형 나왔죠?
개요.
지금 여기서 신규 브롤러 뜨면 유튜브 각이죠?
유튜브 각이죠?
유튜브 각? 유튜브 각?
근데 님이 찍는 게 아니잖아. 아무것도 안 나왔다고 한다.
유튜브 각? 아이씨.
아니, 못하겠어.
어, 야, 티켓 나왔다.
어?
티켓.
내가 없어, 근데.
니 도, 니 보석 있잖아.
그러네? 사야겠다. 열 개짜리. 야, 하자! 하자, 하자, 하자!
그걸로 차라리 스킨을 사.
뭔 스킨 사. 스킨, 스킨, 스킨 사서 뭐해.
그걸로 스킨.
야, 나, 야, 우리 네 번 하자, 네 번. 나 티켓 네 개밖에 없어.
지우라, 근데 나는 두 번밖에 못 하는데?
응? 그럼, 야, 그럼 내가 두 개, 두 개 할게.
난 두 번밖에 못 해. 뉴스, 빅뉴스.
난 세 개, 세 개 할게. 아, 잠깐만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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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명 제시!
아, 그리고 나 내 꿈이 이루어졌어.
나 팩만 할게.
이빛날이 이겼어.
잠깐만. 니 제시 지금 레벨 몇이냐?
몰라?
삼?
한 밖에 안 돼? 한 밖에 안 돼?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그냥, 야, 지, 지우야, 네가 그냥 푸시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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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는 콜트야.
난
으악, 꽉 꼈어.
잠깐만.
아, 고름이 났어.
야, 여기 쓰론이 좀 좋을 것 같은데? 아니다, 쓰론.
어, 와! 응, 미안해.
어, 잠깐만, 내가. 야, 그냥 내가 제시 할게.
저 찍지 말자.
그냥 내가 제시 할게. 내가 제시 할게. 잠깐만.
제시.
잠깐만, 잠깐만.
우리는 조금 조용하자. 그냥 자막으로만.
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. 아씨!
아, 나 왜 때려?
죄송합니다. 욕 나올 뻔했군요. 이렇게 유튜브에서는 막 욕 나오려고 하면 바로바로, 바로바로 사과를 해줘야 돼.
빨리 준비해라.
뭐야, 너도 유튜브 찍냐, 지금?
자, 로보럼블 한번 가봅시다.
너도.
도윤이 솔로.
어.
<laughs>
나는 여친 있는데.
도윤이 솔로.
네가 뭐 여친 있어, 이씨.
아니, 여기 게임에서 말이야.
게임에서 누군데?
여친 제시.
아니야, 얘 동,
찌유리. <laughs> 현우가 더 안 좋아졌어, 기분이. 잠깐만.
나 좀 삭제야.
나 잠깐, 나 본명 말했다, 미친. 괜찮아, 괜찮아.
아, 어차피 삭제할 거야, 이 영상.
왜 영상 삭제?
아, 잠깐만, 와이파이.
다시 시작하고.
와이파이가 안 돼요.
아, 왜 다시 시작해?
전 망했어요. 전 움직이기만 할게요. 와이파이가 안 돼.
아니, 아니, 이미 남양현우, 이미 남양현우 보는 사람 많잖아.
어, 된다, 된다. 사, 팔,
그러니까 본명 말하면 더 좋지.
아,
야, 야, 요즘에 게임에서 본명 말하는 사람 많아.
아.
인정?
근데 너희들이,
아니, 지금 다시 시작하고 있는데 그딴 얘기 좀 하지 말아줄래?
다시 시작하고 있어? 네가 다시 시작하고 있는 거지.
어. 그러니까 네가 계속 그딴 얘기
그런데 너희들이 진짜 안 믿을 수도 있지만 나 진짜 열심히 했거든.
얘기하자.
나도 여친 있거든.
어?
뻥하지 마. 너무 그렇게 여친이 어딨어.
난 진짜 여친 있어.
있긴 있는데.
아니, 심지어는 믿어도 현우는 아닌 것 같아. 현우, 이게 그럼 너 여친 이름 뭔데?
응?
잠깐만.
말하면 안 돼, 영상. 본명 말하면 안 돼.
아, 괜찮아. 초성으로만. 우리 학교에 있냐?
아니?
어디 있어? 세상?
애기, 우리 학교 애기니?
아니?
누구?
어? 이름?
박하연?
이름 초성으로 말해줄게.
박하연이냐?
아니?
으!
박, 걔랑 왜 사겨, 내가? 초성으로 내가 말해줄게.
종민이가 좋아하는 앤데.
유치원 같이 다녔으니까 사귀었겠지.
비읍, 이응,
어. 어.
이응. 비읍, 이응, 이응.
이거 뭐야? 뭐야?
박은우. 아, 걔 남자구나.
박현우.
야.
남자! 아, 너는
내가 뭐 게이야?
근데 여자였어.
걔 여자야. 걔 여자구나. 아니, 남자구나.
미쳤다!
너 지금 영상 찍고 있잖아.
죄송합니다.
아니야, 괜찮아. 이렇게 사람이 웃겨주면 좋지.
또 다시 시작.
아, 왜 다시 시작이야?
영상 너무 시끄러워서.
야, 로봇들이 너무 안 움직이는데? 야해, 야해. 고아이네. 무섭네. 아, 맞다. 이것도 저작권 걸리지? 고아이네. 이것도 말아. 그런 거니까.
어,
유튜브, 유튜브님 이것 좀, 어, 그거 해주시죠? 이건, 어, <laughs> 닥치네.
닥쳐주시죠?
아니야, 괜찮아. 환타, 어, 환, 환이라, 환인가?
일로와. 일로 뛰어!
Too easy.
이, 괜찮아. 이환이라고 유튜브 하는 사람 있거든?
어, 알아.
그 사람도 그거, 그거, 그거 저작권에 야래 야래.
어.
죽어, 죽어, 죽어.
죽어.
죽여!
야, 이거.
야, 우리 좀 잘 버티는데?
야, 근데 지우라.
응?
이거 영상으로, 그 뭐냐.
응.
아니, 편집으로 소리 없앨 수 없지.
야, 근데. 어. 어.
이거 편집을 할 수 없는데?
야, 잠깐만. 이러고, 이렇게 하다가 원래 소리 안 나는 거였으면 우리 지금까지 뭔 말한 거냐?
아, 아니야. 소리 안 나는 거면 그 비디오가 설정이 안 됐습니다라고 떠. 근데 지금 안 떴잖아.
야, 잠깐만. 야, 우리 지금 너무 재밌는데?
응. 뭐가?
야, 우리 되게 많이 왔어.
되게 많이 왔어. 너무 잘 버티는데?
맞아, 십구 라운드까지 왔네.
야, 근데 니네 최대 몇이야?
어, 나 오 분. 오 분 십삼 초인가?
나 오 분 오십 초야. 나 오 분 오십 초였어?
야, 한번 신기록 달성해보자!
인정. 신기록 가자.
가자!
현우 신기록은 어, 몇이지?
나?
몰라.
일 분.
거짓말.
거짓말.
몰라, 나 진짜 잘 안 했어.
야, 현우 일 분만 남았어.
아, 그 현우 말인데? 현우가 한번.
현우, 아니.
아, 잠깐만.
죽어!
잠깐만. 야, 잠깐만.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
망했어, 망했어, 망했어.
아니, 안 망했어. 아직 몰라, 아직 몰라.
아, 니가 못. 근데 저, 저, 아.
포기하면 안 돼. 잠깐만, 지금 분노의 불로, 아,
도보는 뭐야?
불로 끌고 가면 어떡해요, 아저씨들.
몰라요.
야, 내가 쟤를 죽여볼게, 한번! 최선을 다해서!
못 죽여, 얘! 얘 못 죽여. 얼마나 센데.
아, 저 금색깔 나왔다.
야, 금색깔 나왔다.
아.
야, 금색은 뭐야, 진짜.
망했다. 금색.
어, 더럽게 세네.
야, 그래도 오 분이라도 버텨보자. 오 분이라도 버텨보자.
그래!
오 분 버티자.
궁극기!
오 분 버티자.
아! 일 초!
아, 이놈의 일 초.
몸으로 받았어야지!
사 분 오십구 초!
아니, 맞는데 갑자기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다시 시작하자. 야, 니네 둘이 여기 있어. 나 침대에서 조용히 해야겠다.
어?
나 침대에서 조용히 올게.
어? 야, 내가 까볼게.
어, 뭐야, 나.
눈 감아, 눈 감아. 아씨. 안 나와.
역시 똥손.
나?
아니야?
야, 나 니가 니한테 로사 뽑아준 사람이야.
맞아. 그렇긴 하지. 그때는 금손, 지금은 똥손.
야, 도현이 나갔다. 우리 둘이 하자.
그래.
한 명 제발. 아?
뭐라는 걸까요, 도현이는?
자, 일단 하자.
그것이 알고 싶다. Time for trouble.
자, 다시 시작합니다. 지금 티켓이 없어가지고 이게 로보랜드 막판이 될 것 같은데. 아니, 포커하지 마, 여기서. 여기선 포커 안 좋아.
Healer 하고 싶은데. 힐러 엄청 하고 싶은데, 나 지금. 힐러 하고 싶다.
포커 봐, 진짜.
난 내가.
나 그 별의 커비에서도 그거 하잖아. 힐러 잘하잖아. 여기에서도 잘할걸.
너 힐러가 그렇게 좋아?
어, 나 힐러 좀 잘해.
그래도 여기서는 공격력이 생명이야. 제시는 공격력이, 제시는 공격력이 안 좋아도, 제시는 공격력이 안 좋아도 괜찮아.
여기에 숨어 있어야지. 왜 좋은데 말해봐.
응? 궁극기가 터렛이니까.
그렇긴 하지.
야, 지금 궁극기 그렇게 안 해.
아, 이거 진짜 와이파이 이놈. 이 와이파이 이놈. 죽어, 이 로봇들아.
나도 막 게임으로 유튜버 찍어볼까?
응?
나도 막 게임으로 유튜버 찍어볼까?
어려울걸? 악플은 무조건 한 번쯤은 달릴걸?
그러니까 마음 단단히 먹고 해야지.
응. 나도 악플 지금 하면 두 개야. 악플이.
그래도 두 개면 잘한 거지.
맞아. 아니야. 그 내가 그게 없어서 그래. 재밌어하는 사람이 근데 없는 것 같다, 내 영상에.
아니, 구독자가 많은데. 그 정도면 많은 거지.
다 내 친구들인데? 다 내 친구들이야.
야, 현우야, 넌 일, 일단.
로봇들 다 오기만 해봐. 죽여버리겠어.
야, 준비해. 로봇 오겠다.
음. 음.
왔지? 야, 도윤아, 도니도니 죽지 마라.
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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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야,
꽥.
얘도 죽였어. 야, 잠깐. 야, 도윤아, 도윤아, 도윤, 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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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니.
부활 부활.
됐다.
궁극기 써? 필살기 써?
어.
필살기 폭풍의 총알! 몰라, 폭풍의 총알. 내가 지어낸 이름이야, 필살기. 폭풍의 총알. 폭풍처럼 빠른 총알! 빛보다 빠르다! 자. 로봇 온다, 로봇, 로봇. 이 작은 로봇. 근데 얘는 뭐야, 근데? 기습 공격하는 애야? 이 작은 로봇은? 나 부활못이야. 나 부활못 되는 사람이야.
야, 천이나 되는데 뭔 부활못이야.
아직 춘 아닌데.
아니, 거의 천이잖아. 야, 이제 삼 분이다.
레인저, 레인저, on the way.
이렇게
얘들아, 얼른 저 로봇들을 죽여. 그럼 내가 치킨 쏜다! 실제로. 육 분 아니면. 육 분 아니면 안 쏨.
육 분 아니면?
어.
야, 육 분이 얼마, 야, 육 분은 유튜브 하는 사람들도 보기 어려워.
그러니까. 안 쏴준다는 거지, 거의. <laughs>
하지만 육 분을 버티면은
난 망하는 거야. 근데 우리 집에서 짜파게티 먹고 가지, 오지야. 우리 집에서 차, 짜파게티 많은데. 짜파게티 먹고 가지. 아니, 오지. 나도 짜파게티 먹고 싶어.
야, 사 분 남았다. 일 분, 일 분, 일 분만 더 버티면 이긴다.
우와.
나 죽었어.
너 죽었어?
야, 잘해라! 야, 잠깐만. 그치. 그치, 그치. 돈이 돈이 잘한다.
나 와이파이가 없어서 하드 캐리를 못해. 야, 저거 된다!
괜찮아. 이 정도면 잘 버틴 거지.
괜찮냐. 사십팔 개.
아싸, 치킨 하나 더 나왔다.
좋겠다.
그래도 우리는 무엇을 할까요? 듀벌?
예.
El Primo!
내가 F 할 거야.
브롤 업그레이드 싶은데
It's time to level up!
일단 레벨을 야, 그냥 어디도
이러다가 절교해.
아니 아니 아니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Gotta get that loot.
안 돼, 안 돼. 이러다가 돈이, 이러다가 돈이 돈이가 우리한테 다 오는 거 아니야? 야!
당장 있는데?
짬. 엘라벨라.
여기 있어, 여기. 야, 여기, 여기 깎아야지.
난 이거 먹을래.
알겠어.
어? 영상?
어.
유, 음, 내가 이거 끝, 어, 이거 영상 끝내고. 알았어. 우리 일 위 할 거야.
일 위가 그렇게 네 생각처럼 쉬운 게 아니야. 이건 팩트 인정?
치.
진짜 일 위가 진짜 네 놀리는 게 아니야.
으아, 으아, 으아.
네 생각처럼 쉬운 게 아니야, 일 위가 진짜.
으아, 제 칼 뭐야. 으아!
아, 진짜 오면 잘했어.
복수해줘!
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
괜찮아, 삼 등이야!
삼이야, 삼 위, 삼 위.
말까 할까 말까.
자석한 걸려.
어차피 걸려라.
저격병 걸리면 니가 돈 내.
싫어. 네가 또
네가 돈 내야 돼, 다저스 걸리면. 네가 걸린 거니까.
어차피 안 걸릴 거야.
걸리면 어쩔래?
몰라 거지. 근데 편집 안 하는 거야.
편집? 못하는데 나? 어떻게 하는지 몰라. 야, 벌써 죽었어, 씨.
근데 영상 어떻게 올렸어?
그니까.
그냥 올릴 수 있는데.
아니, 그렇게 많은 게 있는 거야. 편집 할 수 있지 않았나? 진짜 노비네, 진짜. 아니, 한국에 가는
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김치.
아, 김진가. 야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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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오늘, 어, 잠깐만. 상자깡, 상자깡, 상자깡. 아, 잠깐만.
할까 말까 할까 말까.
땅땅땅. 응, 아니야.
이주 편집해야겠다.
아무것도 안 나와. 끝!